언니, 오늘은
야, 아니, 나 지금 편식한다고 당근 갖고 온 거야.
아, 언니 또 당근 싫어하지?
나 당근 너무 싫어하잖아.
아니야, 언니 거 아니고 진짜 보기 힘든 좀 동물인데 한번 확인해보자.
<laughs> 내 거 아니야?
나도 너무 기대돼.
여기 동물이 있다고?
나 너무 기대돼.
뭐 닭이야, 뭐야?
가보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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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꼬꼬대 또 오늘도 닭편이야?
오, 뭐야?
어머! 야! 아, 귀여워!
진짜 귀엽다.
야, 약간 깔맞춤한 것 같다.
그러니까, 헐.
아!
아, <laughs> 너무 귀여워. 옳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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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, 귀여워.
잘 먹는다. 만져라, 채줘라.
자, 가라. 간다. 언니 빨리 도망쳐. 빨리 도망쳐. 침 뱉기 전에. 침 뱉기 전에 빵 먹으러 가자.
안녕. 어, 다 색깔이 달라. 어, 빵 냄새.
어, 빵 냄새.
어, 빵이야, 이거?
어, 안녕하세요. 와, 그러네. 우와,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?
그러니까 빵 종류만 일단 한 스무 가지 넘겠는데.
우리가 먹는 거니까 일단.
오케이, 오케이.
우와, 우와, 대박.
와, 묵직하네.
어, 엄청 무거운데? <laughs> 이거 뭐야?
오. 야, 니 큰 거 짚고 있는 거지?
아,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딱 먹어야지.
딱, 딱 역시 아는구만. 엄청 푹신푹신한데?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보자.
오. 빵 사이즈가 엄청 크다.
우와, 그리고 무게가 장난 아니다.
오, 나 무거워, 지금.
그치, 그치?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제일 먼저 기대되는 건 뭐야, 언니?
아, 얘, 얘 궁금해. 얘 안에 뭐가 있을까?
그치? 한번 열어볼까?
어.
헉, 어머!
어, 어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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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어, 뭐야? 안에 뭐야, 이거?
오, 이거 뭐야?
어, 뭐가 있긴 한데, 앙금 같은.
우와, 녹차다, 녹차, 언니, 녹차.
아.
우와!
음?
엄청 부드럽다.
녹차향이 확 나네. 음, 담백해.
녹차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도 이거 진짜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. 이거 안에 약간 하얀색으로, 약간 빵 안에 하얀색처럼 진짜 찹쌀떡 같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음. 약간 앙금이 있는데 이 부분이 살짝 달달한 게 식빵이 심심하지 않게 딱 잡아주는 것 같아.
약간 떡하고 빵을 동시에 먹는 그런 느낌이야.
음. 대파빵은 나는 처음이거든?
우와, 이거 봐봐. 이렇게 대파가 올라가가지고 비주얼이, 이것도 한번 갈라보자.
아, 잘라보자. 아, 잘라보자. 오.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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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우와.
와.
우와, 대파 필링 있잖아. 그 대파랑 약간 크림치즈 같은 그 필링이.
어어어어.
우와. 아니, 이거 봐봐, 언니.
그니까, 우와, 야, 이거 촉촉하고 맛있겠다.
우와. 어, 한번 먹어보자. 와, 대박. 맛있어요.
음, 맛있어.
이거 뭐예요?
음!
음! 이 생크림빵처럼 이게 엄청 많이 들어갔다.
음! 우와, 이거 진짜 맛있다. 여쭤보자.
음.
사장님, 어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안녕하세요.
와, 사장님. 일단 빵이 일단 너무너무 맛있고요.
아, 끝장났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좀 비법이 있을까요?
다는 말씀은 못 드리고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역시.
대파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올리브유에 대파를 좀 구워가지고 좀 불호가 없게끔 만든 거고요.
아.
이스트 대신에 약간 천연 발효종 위주로 건강빵 위주로
네.
아, 이스트가, 아, 안 들어가구나.
많이 쓰다 보니까 드셔도 좀 속이 편한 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맞아. 이거 먹었는데 뭔가 더부룩한 느낌보다는 좀 아, 건강하면서 좀 은은하게 나는 단맛이
오. 어.
네, 네, 맞습니다.
좋더라고요. 와, 다음에 이거 뭐, 나 이것도 진짜 그 타피오카.
이건 뭐였지?
타피오카.
타피오카 나 진짜 좋아하거든.
응. 우와, 이거 뭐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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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크림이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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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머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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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 안 보여, 안 보여. 어, 뭐야?
아, 어머.
와, 아니, 아니, 여기.
샛노래요.
네, 여기 쫀득한 거 보여요? 쫄깃한 거?
어머, 어머, 어머.
이거 보이나? 대박이지?
이거 뭐야? 이거는 썸네일 각, 아니, 썸네일 각인데, 언니, 이거 언니.
어, 이거 치, 이거 누가 보면 치즈빵인 줄 알겠다. 음! 결이 살아있네, 진짜.
어! 와, 이거 진짜 쫀득쫀득하다.
대박이다. 안에는 진짜 쫀득하고, 겉에는 진짜 이게 약간 바삭하고, 달달하면서 살짝.
음. 빵 진짜 잘 만드신다.
음.
이 중에서 제일 최고의 픽 한번 뽑아보자. 음.
음. 솔직히 너무 맛있었지만 나는 한 가지가 제일 아직도 남아.
음.
아, 또 먹고 싶다가 남아.
뭐야?
대파 크림빵.
아,
와, 진짜 맛있더라고.
진짜 최고였어. 나도, 나도 말하자면 타피오카.
아, 맞아. 나도 이 둘 중에서 고민했어.
진짜 둘 다 말도 안 되는 게 다른 데서 안 먹어본 맛이야. 그래서 여러분들 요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라이브도 하시면서 이 카페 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
여기 최고다. 음.
음.